이번 차시는 직각을 기준으로 여러 가지 삼각형을 분류할 수 있을까? 라는 탐구 질문을 해결해 봅니다. 여러 가지 모양의 삼각형을 분류해보고 직각을 기준으로 분류된 삼각형의 특징을 찾아봄으로써 직각 삼각형을 이해하고 그려봅니다.
이 건물에는 어떤 도형이 보이나요? 우리 건물에서 삼각형을 찾아서 짝토의를 통해서 공유해 봅시다.
일 차시의 관계 맺기 단계에서 학생들이 올린 사진 중 한 사진을 학생들과 함께 살펴보고 건물에서 삼각형을 찾는 활동으로 차시를 시작합니다. 적절한 사진이 없을 경우 교사가 준비한 사진을 이용합니다.
삼각형 모양이 있어.
직각이 있는 삼각형이 있어.
학생들은 건물에서 찾은 삼각형을 짝 토의를 통해 공유합니다.
이 삼각형들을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요? 우리 분류 기준을 정해서 분류해 볼까요?
학생들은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학급 칠판을 이용해 변의 길이, 각의 크기, 직각의 유무 등을 고려해 직접 도형을 옮겨보며 분류합니다. 유알엘 전송 기능을 활용하여 패들렛 등을 이용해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개별 활동이 끝나면 모둠에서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며 수학적 의사소통 기능을 기릅니다.
이 그룹의 삼각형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삼각이 직각입니다.
어, 삼각형의 특징이 잘 드러나게 이름을 지어보겠습니다.
학생들은 직각이 있는 삼각형을 모아 공통점을 찾고 특징이 드러나는 이름을 붙이며 수학적 추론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짝이나 모둠에서 생각을 공유하고 도형의 특징이 잘 드러났는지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서로 의사소통합니다. 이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기본 콘텐츠 중 개념 영상을 보며 직각 삼각형을 약속합니다. 다음은 직접 직각 삼각형을 그리며 직각 삼각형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이번 탐구를 통해 알게 된 것을 짝에게 설명해 봅시다.
학생들은 자신이 이해한 것을 설명해 봄으로써 의사소통 역량을 기를 기회를 가집니다. 마지막으로 직각 삼각형을 활용해 동물과 같은 창의적인 모양을 만들어 봄으로써 연결 역량을 발휘하여 자신이 이해한 것을 미술 활동으로 전이해 봅니다.